따라합시다. 나를 보내셨나이다. 예, 다시 한번 나를 보내셨나이다. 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셉은 참 특별한 에, 은혜와 감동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인물입니다. 평범한 사람으로 태어나서 성장을 했어요. 그런데 요셉의 집은 참 어려움이 많은 집이었죠. 우리말에 흔히 그런 얘기를 합니다. 콩가루 집안이다. 요셉이 자라난 그 가정은 네 어머니가 있는, 그리고 열두 아들과 한 명의 딸이 있는, 그래서 서로 배다른 형제들끼리 아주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어느 정도로 서로 미워했냐면은 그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러다 차마 못 죽이고 노예로 팔았잖아요. 그 정도로 참 힘든 가정이었어요. 근데 이러한 가정 속에서도 요셉에게 특별한 일들이 계속해서 나타납니다. 먼저는 요셉은요, 그런 가운데에 형들의 죄에 휩쓸리지를 않아요. 본인은 어린 나이지만 선과 악에 대해서 명확하게 분별하고 그리고 깨어 사는 자세를 갖고 있어요. 이러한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데 꿈을 꾸게 하시죠. 근데 그 꿈이 흔히 말하듯이 무슨 이 멍멍이 꿈 이런 꿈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계획을 밝혀주시는 계시적인 꿈이에요. 그리고 요셉은 다른 사람의 꿈을 해몽해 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은혜를 주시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운 환경의 죄 속에 같이 휩싸이지 않고 요셉처럼 분별 있게 깨어서 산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줄 알겠죠? 요셉은 이러한 삶을 살았어요. 비록 형들에게 미움받고 노예로 팔려갔지만 하나님께서는 항상 노예랑 함께, 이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보디발의 집에서도, 모함을 당해가지고 감옥에 갔어도, 애굽의 총리 대신이 돼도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형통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그 생애를 보면은 이런 말이 반복해 나오죠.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형통케 하셨다. 근데 그게 몇 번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셉의 삶을 보면은 그의 삶 전체가 하나님이 함께하고 형통케 하시는 삶이었어요. 이게 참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우리 제자 가족, 우리 모든 분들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끊임없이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요셉에게 <clears throat> 또 한 가지 아름다운 모습이 있는데, 요셉은 자기 주변 사람들에게 기회만 되면은 하나님을 전했어요. 감옥에 가서도 꿈을 해몽해 주면서 떡 맡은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에게 하나님을 전해요. 어, 그냥 해석해 줄 수 있잖아요. 하나님을 전해요. 심지어는 바로 왕 앞에서 바로의 꿈을 해몽해 주면서 하나님을 또 여러 차례 전해요. 이게 요셉의 모습입니다. 심지어는 보디발의 아내에게 유혹을 받아요. 근데 그 유혹의 현장에서도 요셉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전해요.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죄를 지을 수 없다. 그 이런 사람이 요셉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은 하나님께서 요셉을 축복할 수밖에 없구나. 요셉을 들어 쓰실 수밖에 없구나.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에게 있어서 진짜 중요한 분기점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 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자, 이 말씀을 좀 보세요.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바로의 꿈을 통해서 밝혀준 대로 칠 년 풍년이 들었고 이제 칠 년 흉년이 들어서 이 년 차가 됐어요. 앞으로 흉년이 오 년이 더 남았어요. 그러니까 요셉의 형들이 굶어 죽게 됐으니까 식량을 구하기 위해서 이 애굽 땅까지 온 거예요. 우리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 여기서 총리가 된 요셉하고 요셉을 노예로 팔아먹은 형들하고 피할 길도 없이 딱 만나게 됩니다. 결국은 요셉이 내가 당신들의 동생입니다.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고 설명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점에 딱 온 거예요. 여기서 요셉이 형들에게 하는 말이 뭐예요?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여러분, 형들이 요셉을 노예로 파는 건요, 사실이에요. 현실이에요. 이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실제예요. 그런데 요셉은 나를 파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 때문에 근심하지 마라. 이와 함께 이렇게 말, 말을 잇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나를 보내셨나이다. 당신들이 나를 파는 것은 분명한 엄연한 사실이지만 당신들은 분명히 나를 팔았고 나는 팔려왔지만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 차원의 새로운 섭리가 진행되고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들이 나를 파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뭐냐? 하나님은 나를 보내셨다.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에서 요셉의 인생의 결정적인 분기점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이 나는 팔려온 자야. 형들이 나를 팔아먹었어. 예. 팔려온 자의 의식만 갖고 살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요셉은요, 망가졌을 거예요.
자학적인 삶을 살았을지도 몰라요. 그런 가운데 우여곡절이 돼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총리가 돼서 현장에 이 시점에 왔다면은 아마 요셉은 형들을 가만히 안 둘 거예요. 생사 여탈권이 자기에게 있는데 나를 팔아먹은, 죽이려다가 노예로 팔아먹은 먹은 이 형들, 평생 가슴 맺혀 있었던 이 형들이 눈앞에 나타났어요. 그냥 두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어느새 달라졌어요. 나는 팔려온 자가 아니다. 예. 나는 보내심을 받은 자다. 인간 차원에서는 팔았고 팔려온 자에 불과하지만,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 차원에서 본다면은 나는 단순히 팔려온 자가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보내심을 받은 자다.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의 새로운 정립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해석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떻게 해석을 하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달라집니다. 역사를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곧 역사관이 돼버리고 맙니다. 성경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이단도 되고요, 자유주의도 됩니다. 해석에 따라서 신학이 달라져요. 어떻게 자신의 인생을, 사건을 해석하냐에 따라서 내가 팔려온 자가 돼버리기도 하고 보냄받은 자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팔려온 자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직분을 감당하고 예배를 드리고 사회생활을 하고 그럽니까? 아니에요. 그러면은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 자체를, 삶 자체를 재해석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요셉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특권이 있는데 우리도 요셉처럼 우리 자신의 삶을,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들을, 상황들을 재해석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한테 동일하게 주어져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도 요셉처럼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주님께서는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해 계셨고 사실은 우리가 알든 모르든 간섭하고 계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순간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린 여러분 우리 자신과 우리 자신의 삶을 재해석할 수 있는 특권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이걸 놓쳐서는 안 됩니다. 팔려온 자는 여러분 노예예요. 노예의 자의식과 노예의 삶의 태도는 어떻죠? 죽지 못해 사는 거예요. 더 큰 고통을 겪기 싫어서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하기 싫은 삶을 사는 거예요. 직장에서든 사업을 하든 신앙생활이든 이 팔려온 자의 의식은 늘 힘들고 불평되고 억지로 해야 되고, 여러분 이런 사람은요 어디서나 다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 어느 회사에서 이 사람, 이런 사람 반기지 않아요. 회사는커녕 사업하는 사람끼리도 억지로 하는 사람, 죽지 못해 사업하는 사람, 그 사람 동업자 삼을 수 없어요. 이 팔려온 자에 멈춰 있으면은 진짜 불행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도 세상도 이 사회도 진짜 찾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보냄받은 자. 팔려온 자의 의식을 극복하고 자신의 삶을 바르게 재해석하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하나님께도 쓰임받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이 본문에서 이 보내심을 받았다라는, 나를 보내셨다라는 말은요, 보내셨다고도 해석할 수 있고 용례상으로 또 쫓겨났다, 쫓아냈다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는 말이에요. 근데 전체 맥락, 문맥을 보면은 또 요셉이 고백하는 내용들을 보면은 요셉이 보냄받았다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는 본문인 것이죠. 라틴어 성경에서는 missit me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여기에서 mitto, 또 미시, 미, mittere라는 원형이 나오고 missio, mission으로 이어지고 missionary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께 보냄받은 자라는 의식이 있는 사람은요, 어느새 그 사람은 자기 환경과 자기가 맞이한 사건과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사명자가 돼버려요. 예. 팔려온 자가 아니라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살게 돼요. 그리고 이 보내심을 받은 자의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것은 이런 사람들은 분명히 인식을 하게 됩니다. 보내심을 받은 자는 반드시 보내신 분이 있다는 걸 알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진정으로 보내신 분은 누구죠? 하나님이신 거예요. 내가 하루하루 삶을 살면서 여러 가지 일을 맞이하면서 내가 팔려온 자로 살게 살고 있다라고 하는 이상 하나님과 자꾸 멀어지는 거예요. 근데 내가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나를 보내신 분이 계시다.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어두워 보이든 밝아 보이든 여기에는 사명이 담기고 여기에는 분명한 가치가 있고 삶의 의미가 여기서 살아나는 거예요. 한 걸음 더 나가서 보내심을 받을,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보내신 분이 있는 사람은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고집대로, 자기 계획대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에요. 보내심을 받은 사람은 자기를 보내신 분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고 보내신 이유가 무엇인가를 알아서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대로 사는 거예요. 여기에서 차원이 달라지고 그릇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 어떻게 생각하면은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내 감정대로, 내 기분대로, 내 뜻대로 살면은 자유로운 것 같고 굉장한 것 같습니다만은 아니에요, 여러분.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내 생각이 별 볼 일 없어요. 내 지혜가 너무나 미약해요. 내 경험도 빈약해요.
나의 한계를 내가 잘 알아요. 그게 자유한 것 같지만 사실 또 다른 무서운 속박으로 침몰하고 함몰해버리는 길이에요. 완전한 지혜이신 하나님, 완전한 사랑이신 하나님, 그 사랑과 능력과 지혜가 완전한데 영원히 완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분이라면은, 그래서 그 분의 뜻대로 산다면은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과 목적을 따라 사는 거예요. 여기에서 인생의 자세가, 삶의 태도가 달라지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어떤 역사가 있었어요? 가만히 보니까 이 요셉이 팔려온 자의 신분이었지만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달라졌을 때에 그 인생이 확 달라져 버려요. 그래서 아들을 낳으면서 그 아들의 이름이 확확 달라지죠? 아들을 낳으면서 첫 번째 아들의 이름이 뭐예요? 므낫세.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지난날의 상처도 아픔도 난 더 이상 거기에 묶이지 않는다. 여기서 자유로워질 때에 두 번째 아들을 낳으면서 요셉이 에브라임이라고 이름을 짓죠. 장성하다, 창대케 된다. 팔려온 자의 상처와 아픔에서 자유케 되고 보내심 받는 자로서 사명을 가지고 보내신 분의 뜻대로 살겠다라고 결심할 때에 그것이 명료해지고 뚜렷해지고 그게 꿈이 되고 비전이 될 때에 요셉은 확신이 그 심령 속에 들어차고 나는 창대케 될 것이다. 나는 장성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렇게 되는 것이 내 꿈이고 비전이다. 이 요셉의 달라진 꿈과 비전 속에서 칠십 명 되는 가족들이 한 민족으로 태동되고 구속사적으로 유월절이라는 엄청난 새로운 분기점을 준비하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 주신 축복도 장자의 축복을 요셉이 받잖아요. 그래서 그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비록 손자들이지만 야곱이 자기 아들로 입양하면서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 두 개의 커다란 지파로 태동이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팔려온 자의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된다. 보내심을 받은 자의 꿈과 비전을, 자세를, 사명을, 삶의 태도를, 삶의 원칙과 원리와 방법을 선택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기서 달라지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것은 성경을 보면은 요셉 한 사람에게만 적용된 원리가 아니에요. 성경 전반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원리로 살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초청하고 계시고 이 원리와 이 삶의 방식을 통해서 우리를 들어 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신약으로 가서 세례 요한을 보면은 요한복음 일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 요셉, 이 요셉과 마찬가지로 세례 요한도 지멋대로 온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근데 우리 인격과 삶의 기준이 되고 표준이 되고 원리와 방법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모든 것의 본이 되는 모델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도 성경은 동일하게 말씀을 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말씀 보면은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성자 예수님조차도 어떠한 원리가 적용됐어요? 보내심을 받는 원리가 그대로 적용됐어요. 예. 그것만이 아니라 요셉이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보낸 분의 뜻대로 행했듯이 예수님도 똑같이 똑같은 원칙을 가지고 공생애 기간의 삶의 본을 보여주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말씀 보면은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성경을 보세요. 예수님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 자신의 뜻대로 살질 않아요. 보내신 분, 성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면서 나아갑니다. 심지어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 말씀 보면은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이렇게 말씀까지 하세요. 그리고 동일한 결과, 동일한 은혜를 요셉과 똑같은 그 은혜와 결과를 예수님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시죠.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자신을 보내신 분의 뜻대로 살아갈 때에 항상 함께 하셨고 형통케 하셨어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더 크게 영광 돌리도록 그렇게 은혜를 주셨어요. 이 똑같은 원리가 예수님께도 적용이 되는 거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절박하신 분, 그렇게 느껴지신 분 있습니까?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세요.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나는 혼자다, 외롭다, 고독하다, 왕따 당했다, 나는 도대체가 뭐냐, 이런 생각 드시는 분 있습니까? 그게 정당한 것 같지만 사실 아쉬운 거예요. 그럴 필요 없어요. 우린 이 말씀을 체험할 수 있고요. 우리 평생 체험해야 돼요. 저는 수없이 많은 상황 속에서 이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말씀을 체험해 왔고, 이 은혜를 다양한 상황 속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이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경험하면서 내 삶으로 확증된 그런 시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나를 보내신 분의 뜻대로 살고자 할 때에 계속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또 형통케 역사하시고 또 그렇게 역사하심을 통해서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는 기대와 더 큰 꿈을 가질 수 있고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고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서 나누며 전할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팔려온 자의 의식, 팔려온 자의 삶 청산하시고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나를 보내신 분의 뜻대로 출발을 하면서 함께 하시고 형통케 하시고 영광 받으시고 축복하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는 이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케 되는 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